driver 같은 경우는요, 공이 티 위에 떠 있잖아요. 그러니까 헤드가 이렇게 뒤에서 쳐져 들어와도 아래에서 위에서 올라가면서 공을 치면 되니까 공이 맞아요. 근데 driver를 제외한 우드, 유틸리티 얘들은 생긴 건 driver 같지만 공이 바닥에 내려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다운스윙 들어올 때 이렇게 손팔이 아무리 몸 앞에서 잘 내려오더라도 헤드가 이렇게 뒤로 쳐져 있죠. 그럼 다 이렇게 맞기 때문에 인아웃 스윙은 만들 수 있지만 되게 매갈이 없는 공이 나와요. 물론 스윙 궤도가 중요하지만 파워풀하게 눌려 맞고 중앙에 맞고 힘있게 나가는 게 중요하잖아요. 볼 스피드가 빠르게 나와야지 멀리 갈 수 있잖아요. 그러려면 더 중요한 건 궤도보다는 헤드의 위치예요. 헤드가 몸 뒤에 있는 게 아니라 몸 앞에 있어야, 이렇게 몸 바로 앞에 있어야 그대로 틀었을 때 바로 공으로 들어오면서 공을 세게 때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네, 근데 이거를 인아웃을 만들겠다고 멀리 갈 줄 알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들어오니까, 특히나 우드 지금 치고 있는 거 다 이렇게 들어오니까 다 매갈이 없이 맞아서 오른쪽으로 픽 하고 나가는 공 나와요. 무조건 driver 제외하고 모든 클럽은, 물론 driver도 이렇게 하면 더 좋지만 무조건 앞에서 들어와야 돼요. 이렇게 여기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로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면서 몸을 틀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야지 공이 힘있게 맞아요.